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18년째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폰키입니다. 자, 오늘은 아이폰15 사전 예약을 벌써부터 미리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주제로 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구독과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뒤이어서 나오는 최신 스마트폰의 할인 정보나 구매 관련 꿀팁을 자동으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아이폰 15의 발표가 있었죠. 이번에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이 바뀌기 때문에 아이폰 15로 변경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을 거고, 폰킴도 오프라인에서의 그 반응을 느꼈을 때 예전에 14나 13보다 훨씬 더 좋은 반응이 있고 예약 자체도 좀 예약량도 많은 상태이긴 해요. 지금 아직 공식적인 사전 예약이 시작한 건 절대 아니고요. 저희 기존의 단골 손님들 아니면 기존에 여기 동네에 사시는 분들이 아이폰 사전 예약이 시작하면 빠르게 알려달라는 그 건수가 굉장히 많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번에 예사롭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잘 지켜보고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명절 전, 그러니까 다음 주 정도에 저희 자체적인 아이폰 15의 사전 예약 프로모션을 발표를 하려고 합니다. 요즘 가만히 보면 네이버나 카카오톡 또는 밴드 이런 데서 휴대폰 광고를 많이 해주죠. 유튜브에서도 휴대폰 광고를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광고를 해주는 업체가요, 뭐 삼성전자나 애플이 아니라요, 그냥 일반적인 사업자들, 개인 사업자 그런 업체들까지도 자유롭게 돈만 내면 유튜브나 네이버나 뭐 카카오톡에서 광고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폰 15에 대한 예약 광고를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네이버, 뭐 성지 카페 여러 가지 휴대폰을 오프라인을 통해서 광고를 하는 업체나 아니면 예전부터 이제 온라인 핸드폰 구매처 이런 데서는 아이폰 15의 사전 예약을 지금부터 받고 있는데요. 어떤 게시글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게시글의 최초 작성일이 최근이 아니라요, 한 4, 5년 전인 거죠. 아이폰 11, 아이폰 12, 아이폰 13, 아이폰 14, 아이폰 15 그 모든 사전 예약을 그 글 하나로 이어지는데 조회수가 그러니까 몇십만 번이 되는 게시글이 있겠죠. 그리고 그 혜택들을 유심히 봤더니 아이폰 15를 사전 예약을 했을 때 뭐 에어팟 프로 2세대도 있고 플레이스테이션 5도 있고 스타일러, 청소기, 그 외에도 수십만 원, 많으면 진짜 100만 원 정도에 가까운 사은품들도 제공한다고 이렇게 써놨고, 물론 그 아래에다가 이제 수많은 액세서리들 뭐 다 나열을 했더라고요. 제휴카드 혜택들을 나열을 쭉 해놓고, 또 눈에 하나 띄었던 게 선택약정 할인 금액을 2년 정도를 더해서 뭐 지원금이다, 할인이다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고객이 선택약정 할인을 선택할 거냐, 공시지원금을 선택할 거냐 이 외에는 사실 디테일한 뭐 정보가 제 눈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서 느낀 점은 이렇게 아이폰15 시리즈의 사전 예약이 공식적으로 진행을 아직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 게시글을 보고 많은 분들이 고객의 정보를, 내 정보를 제공을 하는구나. 그로 인하여 앞으로 그 분은 여러 가지 업체를 통해서 수많은 휴대폰에 관련된 광고나 여러 가지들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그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지 않아도 내 DB를 제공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유사한 방법으로 카카오나 유튜브, 네이버 등의 광고를 하면서 아이폰 15뿐만 아니라 다른 스마트폰에 대한 광고도 하고 있고, 그 역시 고객의 DB를 나름대로 획기적으로 그쪽에서는 좀 수집을 하겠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TM이나 여러 가지 이제 판매 활동을 하는데 많이 사용을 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3년 전부터 쭉 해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많은 분들이 휴대폰을 구입할 때 슬기롭고 잘 구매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아이폰 15의 이통사 사전 예약은 명절 연휴가 끝나고 바로 시작할 가능성이 있고요. 사전 예약 기간을 한 일주일 정도 하겠죠. 그러면 아마 10월 둘째 주 정도에는 아이폰 15의 개통이 시작될 가능성이 있어요. 늦으면 10월 셋째 주 정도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공식 사전 예약은 지금은 아니다. 그런데 오프라인의 많은 매장들이 아이폰 15의 사전 예약을 한다고 이렇게 현수막으로 광고를 많이 해놨는데요. 지금 하는 사전 예약은 공식 사전 예약이 아닙니다. 그냥 그 매장에 나 아이폰 사전 예약하면 알려줘, 연락 줘, 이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프라인 티월드나 오프라인 매장에서 이통사 매장을 통해서 아이폰 15 시리즈의 사전 예약 구매를 하실 분들한테 굉장히 꿀팁이 되는 영상인데요. 오프라인 매장 같은 경우는 꼭 반드시 신분증을 지참해서 공식 사전 예약을 하시면 좋습니다. 아이폰 15의 사전 예약을 그냥 전화상으로 했다라든지 아니면 매장에 방문하더라도 신분증 사전 예약을 하지 않고 그냥 간편 예약을 했다. 그러면 내가 사전 예약을 아무리 빨리 했어도 신분증을 지참해서 공식적인 사전 예약을 하는 분들이 기계를 더 빨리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이폰 14 때도 그렇고 아이폰 13 때도 그렇고요. 이렇게 순차가 밀리면 굉장히 늦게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14 프로 때 아이폰 실버, 14 프로 실버가 없어가지고 정말 고생 많이 했는데, 말도 안 되게도 내가 이 사람보다 일주일이나 빨리 사전 예약을 했는데 일주일 뒤에 사전 예약을 한 사람이 신분증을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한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먼저 받습니다. 이통 3사는요, 이 고객이 사전 예약을 할 때 간편 사전 예약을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 취소할 수 있다. 뭐 자급제로 갈 수도 있고 통신사를 갈 수도 있고 타통신사로 갈 수도 있다라는 위험 부담을 느끼는 거고, 신분증을 갖고서 사전 예약을 하시고 서류까지 쓰시는 분들은 100% 구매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기기 배정을 빨리 해줍니다. 그래서 이번 아이폰15 시리즈 정말 많은 부분들이 좋아지고 바뀌었기 때문에 슈퍼 체인지 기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매장에서도 아이폰 11, 11 프로, XR, 아이폰 X 이렇게 진짜 오래된 아이폰을 쓰는 분들도 이번에 아이폰 15로 바꾼다는 분들도 꽤 많고요. 아이폰 13 프로, 12 프로 이런 분들도 아이폰 15 프로로 간다라는 분들도 꽤 많았고, 아이폰 15가요, 사실 아이폰 14 때는 상품성이 좀 떨어졌는데 이번 아이폰 15는 그래도 노치도 없어지고 그 다음에 뭐 색상이나 이런 것도 예쁘고, 그리고 14 프로에 들어간 AP를 그대로 넣어주기 때문에 이번에 아이폰 15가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예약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사전 예약을 빨리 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냥 무분별한 곳에 내 개인정보나 전화번호 이런 걸 알려주지 마시고 가까운 오프라인 매장이나 온라인 매장이라고 해도 사전 예약, 공식적인 사전 예약이 시작하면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사전 예약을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내 개인정보 소중한데 아이폰 뭐 사은품 다 주지도 않는 거 추첨해서 준다는 거, 또 뭐 온라인에서 제가 보고 느낀 게 막 플스도 있고 또 스탠바이미 공가 LG에서 나오는 그 TV 있잖아요. 그걸 놓고 많이 사은품 활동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활동은 많이 하는데 실제 후기가 받았다라는 분들은 제가 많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무분별하게 고객을 현혹하고 고객 정보를 취득해서 광고를 하는 업체들, 네이버, 카카오, 유튜브 거기 다 인증된 업체 아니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구별해서 안전하게 사전 예약을 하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의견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